김이 사람들 사이에서 바다의 불로초라고 불리는 이유는 김은 단순한 해조류가 아닌 영양의 보고입니다. 100g당 단백질이 약 40g으로 소고기와 비슷한 수준이며 특히 필수 아미노산이 균형 잡혀 있어 완전 단백질 공급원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B12는 식물성 식품 중 드물게 함유되어 있어 채식주의자들에게 특히 중요한 영양원이죠. 또한 베타카로틴이 당근의 2배, 칼슘은 우유의 14배, 철분은 시금치의 3배나 들어있어 성장기 어린이와 임산부에게 매우 유익합니다. 김의 대표적인 성분인 포피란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활성산소를 제거해 노화 방지와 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타우린은 간 기능 개선과 혈압 조절에 효과적이며 요오드는 갑상선 호르몬 생성에 필수적입니다. 또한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당 상승을 억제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며 장내 유익균 증식을 도와 변비 개선과 면역력 강화에 기여합니다. 하지만 아무 음식과 함께 먹는다고 다 좋은 것은 아닙니다. 일부 식재료와의 궁합이 맞지 않으면 영양 흡수를 방해하거나 신체에 부담을 줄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도토리에는 탄닌이라는 떫은 맛 성분이 많습니다. 탄닌은 항산화 항염 효과가 있지만 동시에 철분과 결합해 불용성 화합물을 만들기 때문에 김 속의 철분이 체내에 흡수되지 않고 그대로 배출될 수 있습니다. 철분이 부족하면 쉽게 피로해지고 빈혈 기억력 저하가 생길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 면역력도 떨어집니다. 도토리묵과 김을 함께 먹고 싶다면 최소 1시간 이상 간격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시금치는 칼슘과 철분, 엽산이 풍부해 슈퍼푸드로 불리지만 동시에 수산옥살산이 많습니다. 김의 풍부한 칼슘과 시금치의 수산이 만나면 수산칼슘염이 형성될 수 있는데 이것이 소변을 통해 빠져나가지 못하면 신장 결석으로 이어질 위험이 커집니다. 특히 가족력이 있거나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시금치와 김을 동시에 많이 먹지 않는 것이 안전합니다. 시금치를 삶을 때 물에 데쳐 수산을 일부 제거한 뒤 먹고 김은 따로 즐기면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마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조미김은 소금과 기름이 이미 발라져 있습니다. 문제는 포장 후 시간이 지날수록 기름이 산화산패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산패된 기름은 세포 손상을 일으키고 염증 반응을 유발할 수 있어 건강에 해롭습니다. 또한 조미김에는 소금이 과하게 들어있는 경우가 많아 나트륨 섭취가 늘어나면 혈압 상승, 심혈관 질환 위험이 커집니다. 기름과 소금이 첨가되지 않은 마른 김이나 집에서 직접 살짝 구운 김을 선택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김 자체는 칼륨이 많아 나트륨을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되지만 국물 요리나 간이 센 음식과 함께 과다한 소금을 섭취하면 효과가 상쇄됩니다. 특히 김을 곁들인 국밥이나 찌개류는 하루 권장 나트륨 섭취량 2000mg을 한 끼에 넘길 수 있습니다. 나트륨 과잉은 혈압을 올리고 칼슘 손실을 가속화해 뼈 건강을 약화시킵니다. 국물은 적게, 간을 맞출 때는 소금보다 간장이나 저염 간장을 활용하면 좋습니다. 김 자체는 저지방 식품이지만 기름에 튀긴 김부각이나 버터 마요네즈를 과하게 곁들이면 트랜스지방과 산화지질 섭취량이 늘어납니다. 이들은 혈관 내 염증과 LDL, 콜레스테롤 상승을 유발할 수 있어 고혈압이나 심혈관 질환 위험이 높은 사람에게 좋지 않습니다. 집에서 김부각을 만들 때는 식용유를 반복 사용하지 않고 가볍게 구워내거나 에어프라이어를 활용하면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김의 영양을 최대화하려면 궁합이 좋은 음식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란과 함께 먹으면 김의 식물성 단백질과 계란의 동물성 단백질이 상호 보완되어 아미노산 균형이 더욱 완벽해집니다. 두부나 콩나물 같은 콩 제품과 함께하면 이소플라본과 포피란의 시너지 효과로 항산화 작용이 배가 됩니다. 마늘과 생강은 김의 비린내를 없애주면서 동시에 항균 항염 효과를 높여주고 참기름 소량을 넣으면 지용성 비타민 흡수를 돕습니다. 현미밥과 함께 먹으면 김의 풍부한 미네랄이 현미의 식이섬유와 만나 혈당 조절과 포만감 증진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레몬이나 오렌지 같은 비타민C가 풍부한 과일과 함께 섭취하면 김의 철분 흡수율이 크게 향상됩니다. 김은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훌륭한 식품이지만 도토리묵과 함께 먹으면 철분 흡수가 방해될 수 있고 시금치와 함께 먹으면 신장 결석 위험이 높아질 수 있으며 조미김, 소금 과다 음식, 기름진 음식과 함께라면 오히려 혈관 건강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하루 권장량은 마른 김 기준 3장에서 5장 정도가 적당하며 요오드 과다 섭취를 피하기 위해 갑상선 질환이 있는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김을 보관할 때는 습기를 피해 밀폐용기에 넣고 냉장 보관하며 개봉 후에는 빠른 시일 내에 섭취하는 것이 영양소 파괴를 막는 방법입니다. 식탁에서 김을 건강하게 즐기려면 소금, 기름은 최소화하고 궁합이 나쁜 음식은 시간차를 두어 섭취하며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한 식재료와 조화롭게 먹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여기서 김이 만들어지는 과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김은 수온이 낮을수록 잘 자라므로 겨울철이 최적의 성장기입니다. 바닷물 속 영양분을 흡수하며 자라는데 보통 40에서 50일 정도면 수확 가능한 크기로 자랍니다. 이 기간 동안 김발 청소, 해충 제거 등의 관리 작업을 계속합니다. 김이 충분히 자라면 수확을 시작합니다. 전통적으로는 손으로 따서 수확했지만 현재는 김 수확기를 사용해 효율적으로 수확합니다. 첫 번째 수확한 김을 1차 김이라 하며 가장 부드럽고 맛이 좋습니다. 수확한 생김을 깨끗한 바닷물로 여러 번 세척하여 불순물과 다른 해조류를 제거합니다. 세척한 김을 적당한 크기로 잘게 썰어 물기를 제거합니다. 이때 김의 섬유질이 끊어지면서 나중에 김을 뜰 때 균일하게 분산됩니다. 가장 중요한 과정입니다. 분쇄된 김을 물에 풀어 김 뜨는 기계에서 얇고 균일하게 뜹니다. 대나무 발이나 플라스틱 망 위에 김 원료를 얇게 펴서 종이 만드는 것과 비슷한 방식으로 김을 만듭니다. 뜬 김을 햇볕에 말리거나 건조기에서 건조시킵니다. 전통적인 방법은 자연 건조이지만 현재는 온도와 습도를 조절할 수 있는 기계 건조를 주로 사용합니다. 건조된 김의 품질을 검사한 후 등급을 나누어 포장합니다. 색깔, 두께, 구멍 유무 등을 기준으로 1등급부터 3등급까지 분류됩니다. 마른 김을 참기름과 소금으로 간을 해서 구우면 조미김이 됩니다. 공장에서는 자동화된 기계로 균일하게 기름과 소금을 발라 구워내며 집에서도 마른 김에 참기름을 발라 팬이나 오븐에서 살짝 구우면 간단히 만들 수 있습니다. 김 양식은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해양 농업으로 특히 전라남도와 경상남도 연안에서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품질 향상과 생산성 증대를 위해 과학적인 양식 기술과 자동화 설비가 도입되고 있어요. 이렇게 저희 밥상의 하나의 반찬으로 자리 잡은 김은 우리 몸에 이로운 점을 주지만 잘못 먹으면 해로울 수 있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고 오늘부터 안전한 김 섭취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즐겁게 시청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